일 년 반 정도 걸려서 이게 완성이 된 건데 한 이백 건 정도가 됩니다. 낙찰 사례가. 그 정도로 정말 많이 있고 일 년 동안에 지금 낙찰을 네 개 받으시고 세 개를 매도하신 거거든요. 다른 분들한테도 말씀드린 게 보유의 값어치도 굉장히 크거든요. 보유하면서 여기에 시세 상승까지 얹어지면 매도 차익 우리 맨날 삼천, 사천 이렇게 보잖아요. 이 년 뒤에 보면 팔천, 구천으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제는 경매로 인해서 인생이 바뀌신 수강생분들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경매 한 건 한 건 위주로 사례를 보여드렸었잖아요.
맞아요.
경매로 이거를 반복해서 제이 연봉을 만들어 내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희 교육을 수료하신 분들께서 낙찰이 되고 매도를 하면 연락을 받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제 모든 분들이 주시는 것 같진 않아요. 저희한테 안 주셨을 뿐이거든요. 원하지 않으면 강제적으로 공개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선택인 거고, 연락을 주시는 것만 해도 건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십이월인데 시월 말 기준으로 취합을 한번 받았을 때 계약 완료된 것만 지금 백이십육 건이고요. 계약은 안 됐지만 매물로 내놓은 상태, 낙찰된 것까지 합치면 팔십팔 건, 일 년 반 정도 걸려서 이게 완성이 된 건데 한 이백 건 정도가 됩니다. 낙찰 사례가. 그 정도로 정말 많이 있고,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례는 뭐 한 번 낙찰받고 그냥 끝낸 게 아니라 두 건, 세 건 얼마에 낙찰받았고 매도했는지까지 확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반복적으로 경매를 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대표적으로 세 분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분은 십오 기 졸업생이신 김땡땡님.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가 저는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고 굉장히 연식 오래된 엘베 없는 아파트 오 층을 거의 뭐 이 층, 삼 층 가격으로 낙찰을 받은 거예요. 시세보다 한 이천만 원 정도 비싸게 받아버려가지고 보증금 천오백만 원이었나 뭐 그 정도를 포기하고 오신 분이었어요. 오셨을 때 이미 마이너스 천오백이 난 상태였습니다. 저희 강의료인 뭐 삼백만 원 요거까지 합치면 이제 천팔백만 원이 이제 지출이 된 상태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남들은 지금 출발선에서 시작을 하는 건데 이분은 이제 한참 뒤에서 시작을 하는 분이었죠. 이분이 정말 대단했던 거는 경매로 받은 상처는 경매로 치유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있었어요. 교육을 듣는 태도 자체도 다른 분들이랑 정말 달랐거든요. 몰입하는 정도가 남들이 한 두 배, 세 배 정도 되는 게 막 느껴졌어요. 강의 끝나고 쉬는 시간 중간중간에도 꾸준히 질문하시고 입찰하실 물건 가져오셔가지고 저한테 답을 구하고 확신을 더 갖게 되고 입찰하시고, 십오 기면은 벌써 이게 작년 중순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경매로 입찰하고 낙찰받고 매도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첫 물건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 물건 하나로 강의료, 보증금 포기했던 거를 다 상쇄하고도 남았습니다. 이삼백 정도 남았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었어요. 부천 고강동에 있는 태산아트빌이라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대표적으로 수도권에서는 서울을 제외한 부천, 수원, 뭐 안산, 그리고 일산 이런 동네가 빌라를 실거주로 보시는 분들의 수요가 좀 비교적 꾸준한 동네거든요. 이분은 확신이 있으셨던 거예요. 매도를 한 이억 가까이 할 수 있다고 조사를 하신 거예요. 유찰이 많이 진행이 돼서 일억 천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차수의 최저가인 일억 오천육백보다도 더 높게 쓰신 거죠. 일억 오천구백과 일억 천 사이를 생각을 하지 십오 기 교육생분처럼 일억 육천대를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면 일억 오천구백일 때도 아무도 안 들어왔으니까. 이분은 확신이 있으셨던 거고, 저한테도 이제 자문을 구해서 이억 정도의 매도 될 것 같은데 낙찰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일억 오천구백을 훌쩍 넘겨보고 싶다. 가격 조사가 확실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전 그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등과 차이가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를 일억 구천오백에 했다는 게 중요하죠. 대항력 포기 물건이어가지고 공실이기 때문에 뭐 명도하는데 비용도 안 들어갔고 대출이자랑 간단한 이제 수리하는 비용 요 정도만 들어가서 취득세 법무비까지 해서 오백, 육백만 원 정도 지출을 하고 최종적으로는 이천사백만 원 정도 제가 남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경매 정규 강의도 또 추가로 결제를 하셔가지고 들으시고 할 정도로 그것까지도 하고도 남으셨다면서 되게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요.
네, 맞아요. 자, 우리 교육 시스템상으로는 저나 이제 법무사님 각종 대행 서비스를 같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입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계속적으로 지금까지도 그 서비스를 잘 이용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별게 없거든요. 권리 분석 깨끗하면 시세조사로 바로 넘어가면 되고 본인이 얼마나 확실하게 조사를 하냐 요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어쨌든 수도권 내에서도 임차 수요, 매매 수요가 좀 있는 동네에서 결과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분이 굉장히 도전적인 게 뭐냐면 이번엔 좀 외곽으로 나가볼게 라고 해서 남양주로 갑니다. 남양주가 같은 경기도여도 부천, 뭐 일산 이런 데에 비하면 굉장히 외곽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임차 수요도 좀 부족하고. 여기는 이제 남양주시에 있는 진건읍 용정리 읍리예요. 인구수 자체가 굉장히 적죠. 한번 유찰됐을 때 입찰을 했는데 굉장히 잘 받았어요. 최저가에서 삼백만 원 더 올려 썼는데 그게 일 등이에요. 나머지 한 명은 거의 최저가에 입찰했다는 거죠. 그 차이가 아마 삼백만 원 이내로 날 겁니다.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 낙찰 받아서 이억 육천에 매도를 했죠. 세전으로 치면 삼천칠백만 원 정도 매도 차익이 있고 인테리어를 하고 매도를 하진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취득세, 법무비, 뭐 대출이자 이런 거 감안하면은 약 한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지출을 하고 삼천만 원 정도가 이제 남죠. 이월에 낙찰 받아서 매도한 게 십일월이기 때문에 낙찰 받고 바로 대출이자가 나오진 않으니까 잔금 납부를 뭐 삼월 중순에 했다라고 가정하면 팔 개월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덟 번 정도. 그래서 지금 이 두 개로만 매도 차익이 세전으로 치면은 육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부동산 경매 단타 매도의 매력은 가격 판단만 할 수 있으면 지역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입찰할 수 있는 거, 입찰 대행을 써서 그거를 이제 십 분 활용하고 있으신 분이고, 세 번째 보여드릴 물건 청주에 있는 아파트를 이제 낙찰받고 매도를 하셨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이억 육천삼백만 원의 낙찰을 받으셨고 입찰은 두 명 들어왔습니다. 우리 교육생까지 이억 팔천만 원에 매도를 하셨네요. 비교적 뭐 매도 차익이 크진 않습니다. 아마 뭐 천만 원 이내로 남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일 년 동안에 지금 낙찰을 네 개 받으시고 세 개를 매도하신 거거든요. 그 경험치가 진짜 엄청난 거죠. 이분은 이제 경매로 뭘 하든 다 스펀지처럼 받아들이실 거예요.
작년 중순에 수강하셔가지고 올해부터 낙찰받기 시작해서 벌써 네 개 낙찰에 세 개 매도.
그쵸. 네, 지금 또 이번에 받은 것도 청주에 있는 빌라.
야, 지방 빌라까지?
예, 임차 수요나 뭐 매매 수요가 있구나라는 게 생각이 들었고, 아, 요 정도면 빌라를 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조사를 했겠죠. 그렇게 이제 청주시 상당구 금천동에 있는 물건을 낙찰 받으셨고 일억 칠천삼백짜리가 두 번 유찰돼서 일억 천이 됐을 때 일억 천삼백에 받아서 단독 낙찰로 받았습니다. 낙찰 받은 게 지지난달이네요. 시월 팔일. 잔금 납부를 지난달에 했을 것 같고 이제 매도를 하고 있겠죠. 지금 일억 칠천이라고 조사를 하셨으니까 적어도 일억 육천에는 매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남들은 사실 일 년 안에 낙찰도 못 받는 사람들이 많은 낙찰은 낙찰이고 뭐 매도를 벌써 세 개를 하셨으니까 더 좋은 건 이제 본업을 유지하면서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행 서비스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 소개할 저희 졸업생분은 십구 기에서 또 회장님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스터디를 활발하게 운영하고 계신 분놈님이십니다. 첫 번째 낙찰 물건은 올해 이월 이십일일 날 낙찰 받으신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있는 동산파크빌이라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층이고요. 이 물건은 우리가 실제로 촬영도 갔었죠. 아, 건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았었습니다. 이억 칠백에 단독 낙찰을 받았어요. 최저가 일억 구천칠백에서 천만 원 높여서 낙찰을 받으셨고 매도는 이억 오천에 하셨죠. 세전으로 이것도 사천삼백만 원인데 비용 나갈 게 별로 없었죠. 실제로 사천삼백만 원 중에서 칠백만 원 정도 지출이 되고 삼천오백에서 삼천사백만 원 정도 남으셨던 걸로 기억을 해요. 매도는 시월 달에 하셨네요. 칠 개월 정도 걸리긴 했습니다. 점유자가 좀 한동안 안 나가셨다고 그때 얘기 들었잖아요. 매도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긴 했는데 칠 개월 정도 걸리긴 했습니다. 그 대출이자나 뭐 이런 거 계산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정도가 나오고 이게 이제 정리 안 된 상태에서 낙찰을 받으신 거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물건이 명도 협상을 이제 막 하고 있는 찰나에 다른 아파트를 또 받으신 거죠.
한 건으로 연봉 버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그 다음 것도 계속 아파트도 낙찰받고 뭐 빌라 또 하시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 꾸준히 단타 매도 하고 계시죠.
두 번째 물건도 바로 볼까요, 그러면?
네, 두 번째는 이제 아파트로 넘어가셨거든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있는 숲속마을 팔 단지 아파트, 이제 대단지 아파트고 삼억 육천육백짜리가 한번 유찰이 됐을 때 이억 오천육백이 최저가인데 삼억 칠백에 낙찰을 받으셨고 이 등과의 차이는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권리분석 그런 것도 전혀 문제가 없던 물건이었고 삼억 사천만 원에 매도를 하셨습니다. 세전으로만 보면 이제 삼천삼백만 원 차익이 있고 삼월에 낙찰받고 매도하는 데까지는 한 오 개월 정도 걸리셨네요. 명도가 좀 오래 걸려서 개고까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십구 기면 올해잖아요.
올해 초.
벌써 두 개까지 매도를 하신.
그쵸. 그래서 요거 두 개로 세전으로 매도 차익이 거의 칠천만 원 정도 되죠. 비용 내고 하면 오천, 육천만 원 정도 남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지금 또 하나 이제 받은 게 아파트. 행신동에 있는 햇빛마을 아파트고요. 최저가 이억 천삼백만 원 됐을 때 이억 팔천만 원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이 등이랑 차이가 이천칠백만 원 정도가 나는데 졸업생분이 낙찰 받았을 때 정말 좋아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가격도 충분히 확인했고 삼억 삼천이면 매도가 가능할 것 같다. 정말 확신을 갖고 입찰을 하셨고 이렇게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등과의 차이는 전혀 개의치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잘 아는 동네라고 하십니다. 세전으로 뭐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이것까지 팔고 나면 단타 매도로 억대 달성하는 거죠, 이분은. 요즘 같은 때는 아파트에서도 기회가 많이 나옵니다. 왜냐면 시장 분위기가 워낙 이제 불확성이 커졌고 대출 이슈도 있고 정치 쪽으로 굉장히 시끄러운 이슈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매장에 사람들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또 연말이라.
날씨도 춥고 그 요소들이 다 복합적으로 지금 다 걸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교육생들 모시고 법원에 가면 모입차를 하는데 아파트를 가지고 모입차를 해요. 근데 아파트들이 생각보다 엄청 싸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실거래가 뭐 사억에 찍혀 있는데 낙찰이 막 삼억 오천, 삼억 사천에 돼요. 그렇게 되는 때가 잘 없거든요. 특히나 수도권 쪽은 단순히 단타매도 하-, 반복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처음에 빌라를 하시면 이 아파트가 너무 쉬운 거예요. 빌라를 단타 매도하신 분은 아파트는 너무 식은 죽 먹기인 거죠.
그리고 또 아파트 낙찰 받으시는 거 보면 가격대가 막 삼, 사억 넘어가는 건 또 잘 안 하시더라고.
맞아요. 수익률을 좋게 만들려면 가격이 또 비싸지면 안 됩니다. 가격이 비싸질수록 매도 차익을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또 낙찰이 잘 안 되거든요. 맥시멈 한 삼, 사억 정도? 오억 넘어가는 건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수익률을 못 맞춰요. 아파트는 수익률 이십 퍼센트만 나와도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억짜리를 뭐 사억 삼천 이렇게 받아야 뭐 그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가 쉽지 않죠, 그렇게 받기가. 근데 요즘은 그게 가능해 보여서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위기일수록 진짜 경매장은 기회라는 게 지금 정말 싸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업님도 얘기를 나눠보다 보니까 굉장히 스토리가 많으신 분이더라고요. 간절함이 있으셔서.
분업님 같은 경우도 경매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좋진 않으셨다고 얘기를 하셨고 일 년이 지난 지금은 해외여행 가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는 분업님한테도 다른 분들한테도 말씀드린 게 보유의 값어치도 굉장히 크거든요. 보유하면서 여기에 시세 상승까지 얹어지면 매도 차익 우리 맨날 삼천, 사천 이렇게 보잖아요. 이 년 뒤에 보면 팔천, 구천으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시간 동안에 또 월세도 받고 이러면 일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진짜 괜찮죠. 그 다음 십구 기 졸업생이신 분이고 세 채를 낙찰받으셨는데 한 채는 매도하셨고 한 채는 지금 매도 진행 중이고 한 채는 취하가 되면서 돌려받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서울 은평구 역촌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여섯 명과 경합을 해서 우리 교육생이 이억 육천육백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삼억 사백이었고요. 최저가는 이억 사천삼백, 이천삼백만 원 정도 올렸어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 물건의 시세는 삼억에서 삼억 천 정도면 매도가 될 거다라고 조사를 하셨어요. 평수가 전용 이십일 평입니다. 보통 이제 강서구 쪽에 뭐 일 점 오 룸 이런 것도 일억 후반 요 정도가 되거든요. 전용 이십일 평이니까 충분히 삼억 정도 받을 수 있죠. 엘베는 없지만 이 층이기 때문에 또 층도 좋고 부산역이랑 또 가까워요. 그래서 역세권이고 서울이고 하니까 확실히 수요는 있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매도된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강북구 번동에 있는 서희스타빌이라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층이고요. 이억 칠천백 감정됐던 거 한번 유찰이 돼서 이억 천 됐을 때 다섯 명과 경합을 해서 우리 교육생이 이억 이천칠백을 쓰셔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이억 오천사백만 원에 계약을 하셨습니다. 잔금이 십일월 이십육일이니까 몇 주 전에 받으셨겠네요. 낙찰받은 거는 칠월, 잔금 납부는 구월 초나 팔월 말에 하셨을 거니까 대출이자는 한 세 번 정도 내셨겠네요. 세전으로 이천칠백만 원 정도의 차익이 있는 겁니다. 취득세, 법무비, 그리고 간단한 집 수리 이런 거 합쳐서 팔백에서 구백만 원 정도 내셨을 거예요. 약 천만 원 후반대의 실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되게 쉽게 말하는데 큰 돈이잖아요.
네. 네. 플러스 알파로 생긴다는 게 내가 회사 다니면서 천만 원을 월급 실수령으로 받으려면 몇 시간 일해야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월급이 삼백삼십이신 분은 삼 개월치의 본인 노동 시간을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삼백 시간, 사백 시간 나올 것 같은데요. 경매로 아무리 이게 고생스럽다 한들 몇 시간이나 들어갔겠어요. 제가 봤을 때 삼십 시간도 안 될걸요. 엄청난 수익인 겁니다. 천만 원만 남아도.
사실 직장인이 연봉 천만 원 올리기도 힘들거든요. 실수령은 또 더 적지. 어떻게 가르치셨길래 이렇게 훌륭하신 수강생분들이 나올 수 있었는지 저희 커리큘럼을 한번 자랑하는 시간.
네. 아, 볼까요? 좋아, 좋아, 좋아.
커리큘럼에서 하나에 집중을 하지 다가구 뭐 상가 이런 걸 막 다 가르치지 않아요. 하나 배우기도 굉장히 초보자분들한테 빡세거든요. 빌라를 배워서 아파트도 하고 빌라도 하고 도시형생활주택도 하고 오피스텔도 한다 이거지. 빌라를 기준으로 다 설명을 드려요. 첫 시간에는 아무래도 마인드 세팅이 되어야 두 번째 주차, 세 번째 주차 얘기하는 것들이 좀 와닿거든요. 우리가 뭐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집중해야 될 것과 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명확히 분리를 해줍니다. 전체 경매가 백이 있다면 오십 정도는 안 봐도 되니까 넘기고 오십 안에서도 삼십 정도는 남한테 맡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십만 보면 되는 거지. 그것만 내가 확신을 가지고 입찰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그게 이제 전체 커리큘럼에 녹아져 있어요. 사례도 보고 빌라 경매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권리 분석에 대해서 당연히 다 말씀드리고, 유치권이라든지 뭐 선순위 전세권, 대항력 포기 이런 특수 권리에 대한 것도 다 설명을 드리고요. 중간중간 퀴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배웠던 걸 복습하고요. 수업 시간 전에 전주차에 배웠던 거 복습을 해드리고, 매일 미션을 제공해서 그 주차에 배웠던 걸 다시 한번 복습하고, 저희가 수업을 하고 나면 마지막 육 주차 때는 확실히 이제 경매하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마지막 주차의 미션은 그동안 앞에서 배웠던 거를 다 접목한 실제 물건을 가지고 동기생분들 앞에서 발표를 하는 거죠. 서로 서로 또 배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 기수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번 기수 분들 동행임장 가고 계시잖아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진행 중인 물건들을 같이 조사하니까 영에서부터 조사하는 거를 옆에서 딱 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에 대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교육 때 말씀드린 것들을 실제 가서 제가 보여드리니까 더 확신을 갖게 되고 교육생들의 만족도도 확실히 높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한 번에 모아서 다 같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조별로 쪼개서 여러 번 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건 맞죠. 이렇게 해야 또 결과들이 잘 나오고 결과가 잘 나와야 또 우리 학원이 잘 되는 거니까요.
좋습니다. 오늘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